금덩어리. 금덩어리. <laughs> 자, 과연 이게 무엇일까요? 짜자잔. 자, 리폼한 제 안장입니다. 성훈아 어떠냐? 멋지냐?
네, 멋져요.
완전히 S웍 안장인데 예전 S웍 페놈 안장인 것 같아요. 되게 오래된 안장인데 아직 레일이 살아있고 쓸만한데 가죽이 다 찢어져서 안양에 리폼을 해주시는 분한테 가서 맡겨서 해봤는데 일단 나오긴 잘 나왔습니다. 물론 얼마나 튼튼할지는 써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장착해보고 나중에 쓰면서 또 후기도 한번 올려볼게요. 근데 이제 어느 집에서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셨는지 제가 간단하게 올려놓겠습니다. 혹시 안장 리폼이 필요하신 분들은 경기도권에서는 아마 이분이 잘 하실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보면은 제 건 S웍 안장이라서 이렇게 뭐 다른 안장들처럼 이렇게 뭘 딱 마감재가 없어요. 다 붙이는 거예요. 근데 싹 깔끔하게 붙여 놓으셨습니다. 안 떨어지게. 자, 요렇게 장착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성훈아, 너는 요거 쓰면 된다. <laughs> 알겠냐? 야, 얘도 카본이야. 알겠어?
네.
스페셜라이즈 카본 안장. 이게 다 뜯어져 가지고 여기 안장 전문가 분께 맡기러 왔습니다. 예, 요거 이제 한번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변신하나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명함도 받아놨으니까, 예, 제게 잘 되면 여기에다가 연락하시고, 안양에 있습니다. 예. 사장님, 카본 용접도 하세요?
조금 이 부러진 것도.
안장 부러진 것도 가능해요? 아, 그래요? 한번 가져와 봐야겠네요, 그럼. 알겠습니다. 그럼 부탁드릴게요. 자, 맡긴 안장을 찾으러 왔습니다.
우와.
와, 이쁘네. 하하. 완전히 새 걸로 바뀌었네.
우와.
SO 안장이 뽀대나지? 햇볕 받으면 더 이쁘겠다, 그지? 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요건 제 안장이고요. 다른 안장들도 이렇게 깔끔하게 새 것처럼 다 해놓으셨습니다. 야, 내 거 진짜 고급스럽다. 어? 이 이음새도 되게 잘 해놓으셨고. 제 거는 박음이 없는 건데도 보면은 이렇게 다 쫙 다 붙여 놓으셨어요. SO 안장은 박음이 없습니다. 마감이 없는데 다 붙여 놓으셨어요. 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잘 쓸게요. 네. 여기 이름을 뭐라 그래야 돼? 여기 안양로 403-2. 네.
고생하셨습니다. 안장이 너무 튑니다. <laughs> 근데 말랑말랑 아주 예쁘게 잘 됐어요.